캄보디아 경찰이 시아누크빌에 있는 범죄 단지를 급습해 휴대전화와 태블릿 등을 압수합니다. 스캠 범죄 조직원들이 이른바 노쇼 사기에 사용한 도구들입니다. 이곳에서 검거된 조직원들은 다름 아닌 한국인들로 열일곱 명이나 됩니다. 이들은 국내 식당 등에 대규모 인원 예약을 하는 척하고 물품 대리 구매를 요구한 뒤 돈만 가로채는 노쇼 사기를 벌였습니다.
훈련에 사용할 그, 보- 그 식품들을 담당 보호관이 좀 누락을 시켜가지고 알아보고 있다가 기존에 지금 저희 거래 받고 있던 거래처에서 오늘 배송은 안 된다고 해가지고.
지난 오월부터 무려 만 오천여 곳을 상대로 사기 행각을 벌여 삼십오억 원이나 가로챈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검거 작전은 우리 정부와 캄보디아 당국이 공동으로 참여한 코리아 전담반의 공조로 이루어졌습니다. 이달 초 코리아 전담반이 출범한 뒤 한 달도 되지 않아 이뤄낸 첫 성과입니다.
이 스캠 범죄 때문에 우리 국민들 전체가 매우 예민한 상태인데 우리 캄보디아 당국이 대한민국 국민들에 대해서 각별한 배려를.
Their well-being and concern is our priority.
정부는 동남아 지역에서 우리 국민을 상대로 한 스캠 범죄에 관여한 기업과 기관 백삼십여 곳과 개인 십여 명에 대해 처음으로 독자 제재를 발표했습니다. 제재 대상에는 범죄 단지를 운영한 프린스 그룹과 자금 세탁에 관여한 후이원 그룹 등이 포함됐고 프린스 그룹의 천즈 회장도 이름을 올렸습니다. YTN 홍성기입니다.